Oh, how the gentle wind beckons through the leaves.
오랜만에 하니까 대사를 외우지 못해서 지금 타이핑한 거 메모 보면서 할 테니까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작년 한 해는 이제 저희 아이가 1학년이었는데 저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굉장히 힘든 시기였어요. 아이가 1학년에 들어가서 다른 친구들은 이제 6개월 만에 적응을 잘 하는데 저희 아이는 유독 이제 적응하기 힘들어하고 선생님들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저도 뭔가 마음이 지치고 한마디로 뭐 유튜브를 이어갈 수 있는 여유가 전혀 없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감사하게 지금 2학년이 됐는데 아이들은 몇 개월, 뭐 1년 이런 거 짧은 기간에도 엄청 성장을 크게 하잖아요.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1학년 때 제가 어느 정도로 고민을 했냐면은 우리 아이가 학교를 다닐 수 있을까? 아니면은 뭐 외국으로 유학을 가야 하나? 아니면은 제가 직접 집에서 가르치는, 뭐라고 하죠? 지금 생각 안 나는데 직접 부모가 가르치는 학습 해볼까 고민을 할 정도로 조금 심각했어요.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어색하네요. 그래서 결론은 이제 저도 다시 결혼왕국을 운영해 보려고 하는데 이제 컨셉을 조금 다르게 가볼까 생각을 해요. 이제 제 채널을 보시는 분은 연령대를 보니까 30대, 40대 층이 거의 다 많고 뭐 많으신 분들은 50대 초반 요 정도 되는데 거기다 30, 40대 분 여자분들이 있고 뭐 싱글 조금 있으시고 이제 결혼에 대한 조언을 해드리니까요. 대부분이 뭐 육아맘, 워킹맘, 30, 40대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어때요? 주위에 자극적인 것들이 너무 많고 소음도 많고 마케팅 천지, 광고 천지 이런 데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다는 사실을 인지하지도 못한 채 살아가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명상을 해서 마음을 가라앉혀라 하는 거고 이완 이런 거 하라고 하는 건데 사실 명상이라는 게 좀 내공이 필요하기도 하고 명상의 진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는 최소 3년 네, 꾸준한 노력이 필요해요. 물론 시간은 하루에 5분 정도, 10분 정도만 소요해도 되는데 긴 시간을 투자를 해야지 조금 이제 사람이 바뀌고 정말 릴렉스된 상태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명상을 올해 15년 차이고요. 이제 명상 어플 없이도 혼자서 깊은 이완하고 내면으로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긴 했는데 여전히 어려워요.
그래서 명상을 하실 때 처음에는 잘못된 방식으로 하면 오히려 도움도 안 되고 지루하기만 하고 나한테는 왜 효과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명상 어플이 요새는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초보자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마보라는 게 있어요. 마보, 마음보기 이런 거 약자이신 것 같고, 제가 이제 사업을 했을 때 같이 협업을 하셨던 명상 어플인데 굉장히 쉽게 명상을 이끌어주고 상황별로 이제 스트레스 완화라든지 뭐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어떻게 뭐라 그래야죠? 좀 더 바른 길로 편안하게 갈 수 있는지. 그리고 더 좋은 게 원래 키즈 명상이 보통거든요. 근데 키즈 명상이라는 게 생겨서 우리 아이들 어려서부터 명상하면은 나중에 이제 훌륭하게 잘 자라고 마음도 건강하게 자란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실질적으로 키즈 명상을 다루는 곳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제 마보라는 어플에서 작년쯤에 출시돼가지고 그 컨텐츠가 아이들 자존감 올라가거나 자기 스스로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방법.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학교에 대한 불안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밤에 자기 전에 틀어주고 도움을 꽤 받았고, 그래서 지금 마보 어플의 키즈 명상을 즐겨 듣고
의지하는 선생님 없이 할 수 있다 하시면은 그냥 자유롭게 하시거나 좀 더 난이도가 있는 캄이라든지 mindfulness라든지 그런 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말이 조금 이제 중간에 샜는데 그래도 이해해 주세요. 그냥 편안하게 라디오 듣듯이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게 이제 저도 즐겁고 여러분도 뭔가 혼자 있는 것보다 서로 소통하듯이 자연스럽게 하는 게 힐링 되지 않나요? 뭔가 안에 감정을 안으로 축적만 하고 누르기만 하고 배출을 하지 않으면요, 마음의 병이 생기고 마음의 병이 몸의 병이 된다고 하니까 제 유튜브 틀어놓고 그냥 제가 말하면은 실제로 지금 대면하지 않지만 대답도 하시고 그렇지 않나요? 그럼 맞아 맞아 진짜 그래 뭐 이렇게 편하게 라디오 듣듯이 하면은 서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지금 이제 제가 유튜브 방향성을 조금 다르게 잡았는데요. 자극적이고 요새 굉장히 화면도 화려하고 유튜브 들어가면은 썸네일이라고 이렇게 네모나게 제목이랑 그림이랑 이렇게 해서 가장 잘 띄어야지 클릭률이 올라가고 구독자가 올라가고 수익도 올라가고 하니까 거의 썸네일이 약간 과잉 경쟁 되어 있죠. 근데 저는 그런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하지 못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하고 같은 나이대이면서 여러분과 같은 나이대이고 같은 입장인 친구처럼 계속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루즈하게 라디오처럼 자연스럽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하는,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면은 같이 그냥 수다 떨고 커피 한 잔 하고 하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않나요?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정하게 직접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얼굴 보고 익히면서 다정하게 대화하면서 이런 고민도 나누고 제가 알고 있는 조언이 있으면 최대한 풀어드리고 하면서 그렇게 유튜브를 이끌어 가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지금 이제 이 유튜브 같은 경우는 1년 전에 만들었는데요. 그 당시에도 신랑 빼고는 아무한테도 제 유튜브를 알리지를 않았어요. 약간 부끄럽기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좀 자존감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제가 임신을 해서 33kg가 쪘는데 아들이 3.3kg를 낳았어요. 그리고 양식 있고 이것저것 빼면은 꽤 많이 빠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33kg 쪘는데 아직도 임신 전으로 가려면은 25kg를 빼야 돼요. 근데 그동안 제가 아이가 지금 나온 지 8년이 됐으니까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있었을까요? 저는 그래도 꽤나 성실하고 부지런한 게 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돈도 많이 들이고 노력도 많이 했어요. 근데 우선 여러분 그거 아시죠? 임신하고 출산하면은 같은 몸무게여도 자꾸 광고 멘트 같은 몸무게여도 여성의 뼈대가 좀 비대해진다고 해요. 실질적으로 커 보인다든지 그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해요. 운 좋게 발레나 필라테스 강사나 그렇게 관리하시는 게 체화되신 분들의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유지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의 사람들은 좀 비대해지고 골격이 커지고 허리 라인이 조금 커지고 하는 것은 받아들여야 된다고 해요. 근데 저도 이제 골격 커지는 것도 너무 속상했는데 몸무게가 너무 노력을 했는데도 안 빠져서 진짜 진짜 노력했을 때 5kg가 빠졌는데 2개월 만에 5kg가 다시 쪄가지고 약간 일종의 요요 같은 것 같아요. 먹을 걸로 빼려고 하니까 또 다시 빠졌다고 먹으니까 요요가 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지금 또 25kg를 빼야 되는 상황이라서 진짜 제가 영상 촬영할 때 제 얼굴하고 이 어깨 등치 고랑 이런 거 보는 게 너무 속상하고 인정하고 싶지 않고 그래서 지금도 약간 그렇긴 한데 사진 기피증? 사진 찍는 거 이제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데도 최근에 요새 제가 지금 국가에서 좀 디자인 쪽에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관련해서 강의를 무료로 듣고 있는데, 어쩌다가 이제 제 유튜브 채널을 공개하게 됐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정보가 필요했다. 근데 이런 정보가 너무 없다. 그래서 만들어주면 좋겠고, 제가 조금 편안한 이미지잖아요. 막 리더십 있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말도 막 엄청 조리 있게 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서 그냥 편안하게 옆집 엄마처럼 언니처럼 그렇게, 그리고 친한 친구처럼 정말 그렇게 이끌어가면은 다들 좋아할 것 같다라고 해서 용기를 내서 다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채널에서 다양한 정보를 다루겠지만 거의 결혼이나 배우자들에 대한 것들, 그리고 결혼 생활에 대한 리얼한 라이프, 육아, 그리고 30, 40대가 되는 여자들은 어떻게 되는지 다양하게 컨텐츠를 실 계획인데, 이 컨텐츠로 10명의 왕비님들, 앞으로는 여러분들을 왕비님이라고 부를 거예요. 우리 소중한 여러분들의 자존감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왕비님이라고 부를 건데, 우리나라에서 10명의 왕비님들만 행복해져도 저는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게 너무 보람 있을 거고 힘을 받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제 컨텐츠 좀 볼게요. 이게 다 외울 수가 없어요. 제가 배우도 아니고 전문 강사도 아니고, 그래서 온라인 강의만 약간 좀 찍고 해서 이렇게 미숙한 부분은 점차 좋아질 거니까 조금 예쁘게 봐주세요. 제가 앞으로도 이제 도움이 되는 자료나 이런 게 궁금해요라는 컨텐츠 같은 경우는 제가 카카오톡 채널에 결혼왕국이라고 치면은 오픈 채팅방을 열어놨거든요. 거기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이런 컨텐츠 다뤄주세요 라든지 이런 아이디어 괜찮을 것 같아요 라든지 그런 의견 주시면은 제가 컨텐츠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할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같이 촬영해보고 싶다, 협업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도 연락 주셔도 좋아요. 언제든 환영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요새 서울숲 많이들 와보셨을 텐데 서울숲 앞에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성수동 아시죠? 그래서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면 한번 만나서 같이 육아 얘기도 하면서, 오늘은 오랜만에 1년 만에 인사 차원에서 찍은 거라 정말 그냥 자연스럽게 볼 거고요. 제가 만약 속도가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거나 하면 유튜브 자체에서 속도 조절하는 기능도 잘 돼 있고 CC라고 써있는데 자막 캡션 기능도 요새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런 거 이용하셔가지고 편하게 보시고, 우리 소중한 여왕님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의 채널에 오셔서 무엇보다 정보도 좋지만 힘을 많이 얻어가셔서 아, 하나 우리 삶이 그래도 살아볼만 하구나, 행복하구나, 이런 거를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가끔 이제 집이 서울숲에서 가까우니까 힐링하시라고 서울숲에서도 촬영을 할 거예요. 그럴 때도 같이 보시면서 힐링하시면 되고, 저랑 같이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커피도 한잔 드시고 집안일도 하시고 그냥 틀어만 주셔도 되고, 나중에 좀 더 구독자 수가 많아지고 커뮤니티가 좀 활발해지면 정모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날씨 너무 좋잖아요. 저희 주말에 수목원 갔다 왔는데 단풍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잠깐 갔다 왔는데도 정말 힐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단풍 철일 때 한번 가족들하고 멀지 않아도 근교로 가서 단풍 보고 따뜻한 차 한잔 드시고 와서 다시 에너지 가득 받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우리 또 곧 만나요. 여왕님들 안녕.
Oh, how the gentle wind beckons through the leaves.